내가 먹는 간식량이 많아서 혹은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먹는 간식들이 많아가지고 그때 양질의 지방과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피부가 상하고 탈모가 오고 손발톱이 깨지고 이런 영양실조 증상이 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오늘은 아주 피곤한 수요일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6대 18의 간헐적 단식을 하고 식사량을 줄이고 있는데 살이 되게 안 빠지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왜 그런지, 살이 안 빠지는 그 원인, 그 습관들에 대해서 10가지 정도를 알아보려고 해요. 10가지 안 좋은 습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뱃살이 안 빠지는 원인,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든 게 있는데 거기에서 말씀드렸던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이 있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그 인슐린 저항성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뱃살이 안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 인슐린 저항성은 이제 몸에 있는 어떤 원인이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 내용은 습관입니다. 습관, 패턴. 어떤 행동 패턴 때문에 살이 더 안 빠진다. 간헐적 단식을 하지만 이런 습관들의 어떤 문제 때문에 살이 잘 안 빠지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살이 안 빠지는 나쁜 습관 첫 번째, 간헐적 단식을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겁니다. 간헐적 단식은 보통 주기적으로 규칙적으로 하는 게 좋고, 근데 물론 이제 쭉 너무 오래 하는 건 몸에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상적인 간헐적 단식 그 타이밍을 18시간 정도로 잡고 있죠. 그 정도로 지켜야 되는데, 보면은 간헐적 단식을 중간중간에 뭘 먹던지 아니면은 시간대가 들쭉날쭉하거나 아니면 시간대가 너무 짧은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간헐적 단식 그 타이머 같은 게 있습니다. 어플로. 그런 걸 사용해서 간헐적 단식을 제대로 최소 12시간, 보통 이상적인 게 18시간, 이걸 지켜서 단식을 하셔야지 이제 효과적으로 살을 뺄 수 있다고 하고요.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 중에서 상당수가 이런 시간을 잘 못 지켜가지고 살이 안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좀 잘 지키고 간헐적 단식을 주기적으로, 매일 하라는 건 아니고 이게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주기적으로 하시는 게 포인트라고 하네요. 근데 주기적으로 간헐적 단식을 하더라도 간헐적 단식을 하고 끝난 그 다음날 폭식하거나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유, 아침을 꼬박 챙겨 먹으려고 하는 그런 습관 때문에 살이 잘 안 빠진다고 합니다. 간헐적 단식의 그 타이밍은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최적의 타이밍은 아침을 거르는 거예요. 저녁 한 7시부터 잠자는 동안 거쳐서 아침을 건너뛰고 다음날 점심에까지 단식을 거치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저녁에 그 야식에 대한 어떤 그런 욕망만 좀 제거하면 자는 동안 저절로 이제 다이어트가 되는 거거든요. 지방이 태워지고. 근데 그때 아침을 먹게 되면 그게 깨지게 되죠. 그러니까 1번과 맥을 같이 하는 겁니다. 아침을 꼭 뭐든 먹으려고 하는 습관, 아침 식사가 꼭 아니더라도 뭐 우유 한 잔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탄수화물이 들어간, 당이 들어간 그런 걸 먹는 걸 피하셔야 됩니다. 그냥 아침을 걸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취침 시에 잘 때 글루카곤 분비량이 가장 증가되거든요. 그러니까 쭉 이어서 아침까지 이어서 점심까지 그 글루카곤 분비량을 이어주기 위해서는 아침을 걸러야 됩니다. 내가 이제 단식을 해야지, 그리고 운동을 해야지 이럴 때 나도 모르게 이제 집어먹는 간식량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체크를 꼭 하라고 합니다. 내가 먹는 간식량이 많아서 혹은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먹는 간식들이 많아가지고 다이어트, 그 체중 감량에 방해를 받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합니다. 저도 간헐적 단식을 할 때 공복 시에는 최대한 안 먹었는데 그 식사를 먹는 그 6시간 텀에서 그 점심 저녁을 먹고 두 끼만 먹고 6시간만 먹기에는 너무 배고픈 거예요. 습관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점심과 저녁 식사하는 그 사이에 뭔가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때는 뭐 식사할 수 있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뭘 먹을 수 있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뭘 먹어도 되지 하면서 먹다 보니까 그 양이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체크를 해보시는 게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간식을 집어먹는 걸 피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식사 조절을 하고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야채를 많이 먹죠. 그런데 야채를 많이 섭취하고, 야채 같은 경우는 그 공복 시나 혹은 아침에 먹어도 돼요. 왜냐하면 칼로리가 없기 때문에 칼로리가 없는 것들로 먹어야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때 그 아침이나 혹은 식사를 먹는 타이밍 6시간 그 간격 사이에 과일이나 야채를 이제 중간중간 간식으로 이제 섭취를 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과일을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보통 과일 한 2조각 정도, 사과 2조각, 사과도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바나나 2조각, 뭐 큰 거 이렇게 자른 거 2조각 정도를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제 허기지니까 과일을 많이 먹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일로 당을 많이 섭취하고 칼로리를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니까 과일도 적정량만. 다섯 번째로는 그 간헐적 단식을 할 때 그 6시간 식사하는 그 타이밍에 배고프죠. 그러니까 당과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탄수화물을 그때도 좀 줄여야 되거든요. 근데 식사 타이밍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그때 많이 먹어야지 하고 나도 모르게 빵이나 밥 대용으로 혹은 밥 양을 되게 많이 늘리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걸 또 피하라고 하고요. 그리고 칼로리 계산도 정확하게 해서 하루 칼로리를 좀 낮춰주는 게 꼭 필요하다고 하죠. 남성과 여성 같은 경우는 2500, 2200kcal 이하로 설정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잘 되는 분들은 평소 먹는 것처럼 칼로리를 먹어도 간헐적 단식을 하면 살이 빠집니다. 그렇지만 살이 안 빠지는 분들의 어떤 습관적인 어떤 생활, 어떤 식사 패턴들을 이제 분석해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살이 안 빠지면은 칼로리 계산을 해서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양질의 지방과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를 잘 안 하는 경우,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초기 한 2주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양질의 지방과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피부가 상하고 탈모가 오고 손발톱이 깨지고 이런 영양실조 증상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먹는 간식량이 많아서 혹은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먹는 간식들이 많아가지고 탄수화물을 좀 줄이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다 줄이면 안 되고 좋은 기름과 특히 불포화지방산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그러니까 보충제로 보통 많이 먹고 닭가슴살이나 뭐 소고기 같은 걸 먹잖아요. 그런 걸 꼭 이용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줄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일곱 번째, 간헐적 단식을 하거나 이제 단식을 하실 때 혹은 식사량을 줄이실 때는 꼭 좋은 기름을 섭취해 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 무염 버터나, 제가 예전에 버터가 이제 몸에 안 좋다고 했는데 이게 많이 먹을 때 혹은 장기적으로 먹을 때에 말씀을 드린 거고, 버터는 이제 포화지방이 들어있죠. 양질의 포화지방 같은 경우에는 영양소로 쓰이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할 때는 채워주면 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먹으면 좋지 않아요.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버터를 많이 먹게 되고 오래 먹게 되면은 고지혈증이 생기고 죽상동맥경화가 유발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는 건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섭취하는 거죠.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해 주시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유는 양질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영양실조가 예방이 되고 양질의 그 지방산과 그 다음에 양질의 비타민을 섭취하면 대사를 촉진시켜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면서 이 뱃살을 빼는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양질의 영양소를 섭취해라 이렇게 봐주시면 좋고요. 자, 여덟 번째 이유는 살이 안 빠지는 습관과 그 이유, 원인. 그거는 이제 본인이 원인 모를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겁니다. 원인 모를 스트레스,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어떤 대인과의 스트레스, 아니면 뭐 일이 너무 힘들다, 혹은 그냥 정신이 어떤가 좀 불안정한 상태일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상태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살이 안 빠져요. 일단 기초대사량 쪽에 문제가 생기고 코티솔 분비가 촉진되면서 이제 문제가 생기고 장기적으로 반복되면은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지고 인슐린 분비량도 늘어나고, 그래서 살이 안 빠지기 때문에 어떤 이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됩니다.
명상을 한다든지 취미활동을 한다든지 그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원인을 제거한다든지 이런 게 필요해요. 운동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이제 살이 안 빠지는 어떤 원인과 습관 아홉 번째는 건강이 이제 전반적으로 안 좋아요. 그래서 살이 안 빠지는 겁니다. 내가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스테로이드 같은 약물을 많이 먹고 있어요. 그러면 스테로이드를 많이 먹으면 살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지방이 축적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갑상선이 안 좋아가지고 갑상선 저하증이 있습니다. 기능 저하증이 있으면 살이 안 빠져요. 그리고 갱년기가 와 있어. 그러면 살이 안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훨씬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경우 건강적인 상태가 전반적으로 남들보다 안 좋은 분들, 그런 분들은 살이 안 빠지는 환경이 돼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바심을 갖지 마시고 간헐적 단식을 하시더라도 차근차근 차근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사 패턴과 습관을 교정을 하시고 운동을 하시면서 차근차근하게 접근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떤 나이가 좀 많이 있으시면서 어딘가 병약하거나 원인은 모르지만 어떤 만성적인 어떤 난치성 질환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살이 더 안 빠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바심보다는 장기적으로 차근차근 접근하셔야 돼요. 이런 분들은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죠. 운동을 안 하는 겁니다. 운동을 안 해도 살이 빠지는 분들 많아요. 간헐적 단식만 했을 때 쫙쫙 빠지는 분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운동을 안 해서 빠지지 않는 분들은 보통 연세가 좀 있거나 혹은 체중이 원래 되게 많이 나가거나 어렸을 때부터 약간 비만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운동을 안 하면 잘 안 빠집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인슐린 저항성이 좀 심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냥 나는 식사량만 좀 줄여서 살을 빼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잘 빠지겠죠. 그러나 안 빠지는 분들이 운동을 좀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빡세게 체중을 쫙 빼실 분들은 운동을 안 하시면 살이 처집니다. 단백질과 지방을 섭취하면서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지 피부의 탄력이 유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좀 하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되죠. 제가 그러니까 말씀드린 거는 되게 원론적이고 모두에게 다 해당되고, 그리고 하면 당연히 좋은 것들만 말씀드렸지만 좀 구체적인 내용을 아셔야지, 아, 이런 점이 나에게 좀 부족할 수 있겠구나. 그냥 원론적으로 잘 먹고 잘 운동하고 먹는 양을 줄여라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내가 왜 살이 안 빠지나, 살이 빠지지 않는 어떤 습관과 원인을 한번 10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